갑자기 주식이 뭐 몇 배 뛰었다, 뭐 몇백 배 뛰었다, 심지어는 몇천 배 뛰었다, 막 이런 기사들이 막 넘쳐납니다. 당연히 현타가 오죠. 어떻게 안 올 수가 있겠습니까?
일이라고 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자부심과 프라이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중요한 동기거든요. 살아가는 동기. 이 동기 자체를 뺏어갈 수도 있다는 게 더 큰 위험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제 클라이언트 분들 중에는 코인을 뭐 엄청나게 날리거나 경제적으로 손해를 보셔서 거의 극단적인 선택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실 정도로까지 힘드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올랐을 때에는 별로 상관이 없죠. 하지만 떨어지게 되면 당연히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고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투자에 대한 손실의 책임이 모두 다 나에게 있다, 이렇게만 생각하면 스스로가 고통스럽고 견딜 수가 없겠죠. 그런데 실제로 주식이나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는 내가 통제하고 관리할 수 없고 예측할 수 없는 변인들이 수도 없이 많이 돌아갑니다. 그 정보들을 100% 반영한다 그러면 실패할 이유가 없겠지요. 하지만 어느 정도 제한된 위치에서 제한된 정보만을 받을 수 없는 나라는 존재는 어쩔 수 없이 실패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내가 손해를 본 게 100이라고 하면 그 100%가 모두 다 내 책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실제로 상황적인 변인이 한 7, 80% 되고 그것을 판단하고 평가해서 투자를 하고 안 하고의 몫, 한 20, 30% 정도가 내 몫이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본인 책임에 대해서 과도하게 문제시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지속적으로 간다라는 보장이 없어요. 이러한 현상이 계속 간다라고 하면 누가 일을 하겠습니까? 다 주식을 사고 코인을 사겠죠. 이거는 현재 나타나고 있는 이 주식 시장과 이 코인 시장은 비정상적인 현상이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세요. 금리 얘기도 나오고 인플레이션 얘기도 나오고, 저는 이 시장이 오래 간다라고 보질 않아요. 이런 현상들이 발생이 되면 아마 큰 폭의 변동이 생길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일시적인 현상을 가지고 거기에 아, 내가 너무 늦었나? 지금이라도 뛰어들까? 이런 생각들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뛰어들려고 했으면 먼저 뛰어들어야 됐겠죠. 근데 현 시점에서는 제가 판단하기에는 경제 상황이라든가 전망으로 봤을 땐 일시적인 현상이고 결코 정상적이지 않은 현상이다. 실물 경제가 받쳐지는 상태에서 주식이 오르고 코인이 오르면 그거는 정상적이고 앞으로 좀 어느 정도 지속성을 가질 수 있다라고 보지만, 지금 실물 경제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이 정부나 이런 쪽에서 실물 경제 살리기 위해서 이 시장에다가 돈을 엄청 풀고 있거든요. 다 투자와 투기 시장으로 지금 흘러들어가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비정상적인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 같은 것들이 형성이 된 거거든요.
갑자기 주식이 뭐 몇 배 뛰었다, 뭐 몇백 배 뛰었다, 심지어는 몇천 배 뛰었다, 막 이런 기사들이 막 넘쳐납니다. 내가 1년 동안 열심히 해서 받는 연봉보다도 몇 배 되는 뭐 아파트 값이 그렇게 오른다던가 이런 일들이 너무 많이 생기거든요. 당연히 현타가 오죠. 어떻게 안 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과정에서 고려해야 될 몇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게 팩트냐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로또에 당첨된 사람이 방송에 나옵니까? 아니면 로또에 안 당첨된 사람이 방송에 나옵니까? 방송이나 외적으로 보여지는 현상들은 대부분은 잘 된 경우 혹은 자극적이고 흥미 위주의 편향된 정보일 가능성에 대해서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판단하기에는 현재 현상들을 보고 내가 주식에 들어가지 못하고 뭐 코인에 들어가지 못한 것, 이런 것들 가지고 후회하고 안타까워하는 거는 그렇게 건전치 못한 생각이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제 심리 발달적인 관점에서 보면요, 젊고 일할 수 있으며 신체 건강이 되는데 일을 안 하고 놀기만 하는 것이 우울증이 오는 지름길 중에 하나입니다. 생산적인 활동을 하지 않는 것은 심리적으로 매우 무가치감을 느끼게 되며 손상을 준다는 것이죠.
야, 내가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이거 일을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그 사람은 돈을 버는 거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만족을 했지만 직업을 통해서 나의 비전과 이런 거를 얻겠다는 거에 대한 목표는 애초에 없다고도 볼 수가 있었던 거죠. 벌어진 현상에 의해서 나의 직업관이 흔들린다는 얘기는 직업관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생계 수단으로서 직업을 생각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입니다. 일자리가 많이 없어지고 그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걱정들을 하시잖아요. 내가 먹고 살기 위한 그런 것도 없어지는 거에 대한 불안감과 그런 걱정도 있지만, 일이라고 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자부심과 프라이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중요한 동기거든요. 살아가는 동기. 이 동기 자체를 뺏어갈 수도 있다는 게 더 큰 위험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어떤 거에 동기를 부여할 거냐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직업이라는 거는 돈에 대해서 초점 비중을 높게 두느냐, 아니면 살아가는 거에 대한 동기의 비중을 높게 두느냐, 그거에 따라서 어떤 생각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나는 일을 안 하겠다라는 것이 잘못됐다, 이렇게 치부하는 거는 아니다라고 보고, 단 제일 중요한 거는 돈을 많이 벌었지만 이거를 삶의 동기하고 어떻게 잘 연동시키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다라고 저는 봐요.
세상이 너무 많이 빠르게 변하고 있죠. 이런 세상의 변화가 너무 빨리 진행이 되면서 과연 미래에는 어떤 직업이, 그리고 직업이라는 것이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시게 됩니다. 확실하게 대답할 수 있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직업은 유지되나 지금과 같지는 않을 것이다.
앞으로 직장의 개념은 없어집니다. 직업의 개념만 남습니다. 그럼 직업의 개념을 어떻게 봐야 될 것이냐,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두 가지예요. 생계 수단으로 볼 거냐, 나의 어떠한 꿈과 이상을 이루기 위한 동기부여로서의 직업이 있어요. 과거에는 경제적인 문제의 비중이 훨씬 높았어요. 8대 2의 비중이라고 본다라고 하면 앞으로는 4대 6의 비중이 될 확률이 높아요. 내가 하고 싶고 내가 원하는 것들, 그걸 통해서 경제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의 어떤 직업의 개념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율주행차가 나오면 운전하는 업들은 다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서비스직이라는 것도 자율주행이라던가 아니면 드론으로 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고 있죠. 이런 식으로 직업에는 매우 변화가 많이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인간들이 그렇다고 해서 자아실현이나 스스로의 심리적인 만족감을 위한 제반 활동들을 멈추지는 않을 것이라는 것이죠.
기업에서 나를 선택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쪽으로 갈 거예요. 왜냐하면 기업의 모든 일자리는 이미 기계로 대체가 돼 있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기업한테 제시를 해줘야 돼요. 과거에 제가 제일 인상 깊게 했던 그 인터뷰 중에 하나가 박재홍 씨의 인터뷰를 그 당시에 한참 이제 잘 나갔을 때 선수로서 예를 들었을 때 자기는 야구가 너무 재밌대요. 눈만 뜨면 야구하러 가는 게 자기는 너무 재밌는데 돈도 주더라는 거죠. 재밌게 하고 돈도 벌고, 앞으로의 직업관의 그 개념으로 가야 돼요. 내가 잘할 수 있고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거를 제시해서 기업이 나를 선택할 수 있게끔 해줘야 돼요. 일반적인 일자리들, 지금과 같이 쭉 그냥 무슨 뭐 공채나 뭔가 일자리 뭐 해서 뭐 모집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 일자리는 사실은 이제 사람이 가서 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제한적일 거예요. 왜냐하면 기업의 모든 일자리는 이미 기계로 대체가 되어 있을 확률이 높아요. 이제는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제안하는 일자리, 그런 시대가 올 거예요.
요즘 초등학생 두신 부모님들께 그런 얘기를 해요. 당신 자녀의 직업을 부모님들이 결정해 줄 수 있을 거라는 착각을 버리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본인이 경험해온 세상에 근거해서 판단하는 거거든요. 의사해라, 법관해라, 선생님 해라, 좋은 대기업에 들어가라. 지금까지의 세상에 근거한 접근이지 앞으로도 맞을 가능성은 없습니다. 되게 다른 환경 속에서 새로운 직업들이 출현할 건데 그걸 제일 잘 아는 사람이 누굴까요? MZ세대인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제일 잘 알지 여러분들은 잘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진정한 직업 진로를 여러분들이 해주시려면요, 그들이 재밌어하고 즐거워하는 걸 해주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직업 진로다.
중요한 것은 아무리 어렵고 힘들었던 시기에도 그 가운데도 비전을 찾고 나름대로 뭔가 자기의 목표를 가지고 생활하면서 결국 그거를 성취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현재 상황을 부정적으로 보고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좋지 않은 생각을 갖는다라고 하면 돌파를 할 수 있는 구멍이 하나도 안 보여요. 찾았을 때 길이 보이는 거지 찾지 않고 원망만 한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기성세대들을 만들어줄 거라는 기대를 하시면 안 된다고 저는 봐요. 나름대로 스스로 동기부여를 하면서 찾아나가는 사람들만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의 자리를 확고하게 자리를 잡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봐요. 젊은 세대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는 기성세대들이 반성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뭔가 희망을 줄 수 있는 노력을 할 수 있도록 저희 기성세대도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